쭉 끌어올려.
쭉 끌어올려.
음, 그 다음에 앞에 찍찍이 붙이고 됐다. 음.
우와.
이렇게 하고
방화복 입고.
또 입어? <laughs>
우와, 이건 진짜 소방관.
찍찍이 붙이고.
진짜 우와, 이게 진짜 소방관이구나.
자, 이렇게.
근데 여기엔 출동이 별로 없, 없나요?
출동?
네네.
있지. 아, 아까 아침에도 삼촌 나갔다 왔다니까.
아,
자,
그래도 출동이 취소된 게 다행이네요.
그렇지.
아, 큰 사고면은 그죠. 아이고.
공격기 두 배?
네, 네,
이거?
또 매?
알겠습니다.
<laughs> 또 다시 또 하냐?
우와.
다시 배?
네, 저는 무거운 것도 버틸 수 있어요.
야, 앉아서.
그래서
자, 손 놓고 이쪽 놓고 저쪽 놓고. 자,
근데 소, 어, 소방차랑 소방 장비를 이렇게 잘하는 아이는 거의 없죠?
없지.
근데 근데 제가 처음이죠.
그럼 그럼.
음, 한번 일어서 볼까?
자, 일어서.
엄마 잠깐 봐, 순영아. 순영아, 엄마 좀 봐봐.
안전.
어, 알았어요.
오, <laughs> 안전도 알아?
네.
네네.
오.
네, 됐습니다. 잘했어요.
자,
자, 다시 반대로 앉아. 그대로 앉아서 앉고 그대로 가만히 있어요.
그대로 앉고. 네네.
이거 벗고.
그리고 이거 모자를, 아, 모자는 아니고.
아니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은.